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상 키우기 쉬운 호박, 네, 호박밭에 왔습니다. 지금 이제 음, 여러분 왜 호박이 제일 키우기 쉬우냐면은요, 웬만하면 잘 큽니다. 관리를 안 하면은 원하는 호박을 드실 수가 없어요. 이젠 열 마디가 컸습니다. 어, 열 마디가 커서 우리가 순정리는 해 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어, 제일 중요한 것이 지금 입에 보면은 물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지금이 해가 안 떠서 아홉 시인데 물기가 있습니다. 해가 뜨면은 여덟 시 전이면 물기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일곱 시 전이나 여덟 시 전에 오셔서 이렇게 물기가 있으면은 수분이 풍족하고 뿌리가 잘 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 먼저 보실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렇게 지금 제 성장이 좋은 상태에서 잎이 지금 이 손바닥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잎이 지금은 한 이십 센티미터, 이십삼 센티미터 돼요. 얘가 쉽게 얘기해서, 어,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넘어가면 안 됩니다. 잎이 크면은, 제가 항상 오이나 과채, 호박을 말씀드릴 때 잎이 크고 줄기가 크면은 영양분이 이 호박으로 안 가고 잎과 줄기로, 즉 영양성장을 해서 애들이 잎과 줄기만 무성하지 열매는 크지를 않습니다. 햇빛을 못 받아서 크는 게 아니라 얘가 생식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계속 영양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식물, 호박 자체가 식물이 잎과 줄기로만 영양분을 공급을 합니다. 호박이 한 여섯 마디, 일곱 마디 갈 때부터 물 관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때로는, 어, 잎이 이십오 센티미터보다 크고 줄기가 십 센티미터 이상 가면은 물도 주지 말고, 어, 영양분을 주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심으시고 첫물, 두 번째 물까지는 줘도 되는데 한 열 마디 클 때까지는 아예 물과 비료와 거름을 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 거름, 비료 많이 주면 애들이 잘 크지만 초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잎과 줄기만 큽니다. 나중에 과를 따 드실 수가 없어요. 자, 이제 순서대로 가보겠습니다. 제일 밑에 순정리를 이렇게 하시고 이 꽃이 있어요. 이 수꽃은 놔두셔야 됩니다. 수꽃이 있어야 벌이 와서 수정을 하죠. 그리고 이렇게 순정리를 하는데, 자, 다섯 마디까지 호박이 달렸으면은 호박을 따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순은 계속 정리를 해서 나가는 거예요. 이것을 모아서, 네, 데쳐서 된장 찍어 먹어도 맛있죠. 호박은 순은 계속 정리하고 나가는데, 이 특히 호박 이 줄기 따실 때, 수염 따실 때 여러분 팁 하나 드리면은 손가락을 이렇게 잡으시고 이 누르시고 잡으셔서 잡고 잡고 이렇게 잡으셔서 살짝 이렇게 이제 뒷면을 보시는 거예요. 잡고 그냥 이렇게 힘을 주면 뚝 잘립니다. 잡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연스럽게 잡고 이 엄지로 딱 눌러주면은, 그리고 그냥 얘를 이렇게 당기는 거면 뚝 잘려요. 가위를 대면은 더 일이 힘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마디부터는 호박을 놔두는 거예요. 이거 순정리에다가 꽃을 땄기 때문에 얘는 버리고, 호박을 놔두시면은 얘가 얘부터 이제 이쁜 호박이 달립니다. 한 열 마디 전까지 호박은 좀 울퉁불퉁 할 수 있지만 열 마디 이상 나오는 호박은 애호박처럼 여러분이 아시는 애호박 그 모양들이 이쁘게 나옵니다. 자, 저희는 유인재배를 이렇게 걸어서 이제 집게를 합니다. 그리고 또 노지나 텃밭 하시는 분들은 망이나 와이어메쉬로 이렇게 타고 올라가겠지만 한 줄 유인재배를 하실 수 있으면은 하시면 좋아요. 이제 유인재배를 하면 좋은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진짜로 관리만 잘 하시면은 추석 서리 내리까지 내릴 때까지 따 드실 수가 있어요. 야, 유인재배를 안 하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곁순에, 예, 곁순에 또 곁순이 나오고 곁순이 나오고 그러면은 호박은 많이 달린 것 같지만 실한 호박은 달릴 수가 없죠. 상황이 되면은 망재배에서 열 그루 심을 바에는 유인재배에서 두 그루, 세 그루 심는 것이 더 여기서 열매를 많이 딴다. 네, 망재배에서 하시면은 개수로 많이 딸 것 같지만 이렇게 곁순의 영양분을 다 손실돼 가지고 맛이 없어요. 이렇게 외줄로 유인재배를 하면은 얘 자체가 단맛이 납니다. 호박이, 여러분 애호박이 단맛이 나는다는 거 그 믿으시죠? 애호박이 단맛이 분명히 납니다. 여러분 그 기-, 애호박 김치찌개 해 드셔도 되고 애호박 전을 드셔도 호박이 단맛이 나요. 이렇게 단맛 나는 것은 뭐냐면은 비료를 안 키우고, 예, 유기물 또 퇴비로 키우는 거죠. 이런 댓글이 많이 와요. 어떤 영상은 밑에 퇴비를 잔뜩 넣고 키운다. 근데 저는, 어, 토양에 처음에 만들 때 퇴비를 기본만 넣고 많이 넣으면 안 된다고 말씀, 이렇게 올리고 말씀드리는데, 이제 제가, 어, 농사를 짓고 또 모든 농사 하시는 분들이 그래요. 처음에 퇴비를 많이 안 줬습, 안 줍니다. 저희는 이 점정호스에다가 영양분을 공급하기 때문에. 하지만 텃밭도 마찬가지요. 제일 그 과채에 오이, 호박, 토마토, 이 또 뭐 고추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열매의 과채에 제일 중요한 것은 잎과 줄기가 크면 안 된다.
잎과 줄기가 작고 우리가 과일을 드시는 거잖아요. 열매를. 그렇기 때문에 잎과 줄기가 작아야 열매가 영양분이 갑니다. 잎이 커서 광합성을 잘해야 되는 것이 아니고 잎은 요만해도 이십 센티미터가 안 돼도 광합성은 다 해요. 영양분이 호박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그 저의 방법은 이제 지금부터 마디가 열 마디가 됐잖아요. 그리고 순정리가 되고 잎이 이십오 센티미터 밑에가 됐을 때 그때 이제 주위에 거름을 놓고 물을 주시는 거죠. 그때부터 거름이라는 것은 우리 부숙팁이 있잖아요. 그 거름을 놓고 물을 주시고, 또 얘가 좀, 어, 약해진다 그러면 또 비 오고 또 쓸려가고 이제 거름이 흡수가 되잖아요. 또 약해진다 그러면 또 놓고 또 놓고 하-, 그렇게 해야 이 호박이 영양성장에서 생식으로 바-, 생식 성장으로 바뀌는 겁니다. 잎과 줄기를 키우다가 어느 순간, 즉 여덟 마디, 열 마디 사이에서 잎이 적었을 때 영양 공급을 하면은 호박으로 크는 거예요. 영, 생식 성장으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어렸을 때부터 거름이 많고 영양분이 많으면은 호박은 달려도 잎과 줄기로 영양분이 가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잎과 줄기만 크잖아요. 이건 잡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또, 어, 댓글도 있어요. 어떤 분은 일 년 내내 따먹지를 못하신 분도 계세요. 잎과 줄기만 커가지고. 농가에서도 잎과 줄기가 크면은 얘를 잡으려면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얘를 잡다 보면은 호박 수확을 못해서 수익이 안 나는 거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요만하게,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이쁘잖아요. 네, 막 잎도 크지도 않고 적당하니 줄기도 적당하니, 이 상태에서 너무 과하게 공급을 안 하고 적당히 공급을 하면은 얘한테 영양분이 가는 겁니다. 줄기는 무조건 크죠. 정상적인 날씨에서는 이 줄기는 하루에 한 마디씩 커요. 그렇기 때문에 농가에서는 삼 일에 한 번씩 줄을, 집게를 걸어줍니다. 유인 고리를 제보, 걸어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또 호박도 이쁘게 나오고, 그리고 또 호박이 여기 달리고 달리고 안 달렸잖아요. 이게 정상이에요. 오이는 열 마디, 열두 마리 달려서 고가가 나오지만 호박은 중간에 스스로 띄웁니다. 또 이게 다 달려 있어도 영양분이 고-, 부족하면은 스스로 낙과를 시켜요. 어렸을 때. 그런 것은 뭐냐면은 어렸을 때 여러분들이 호박이 노랗게 떨어진다 그러면 영양분이 부족한 겁니다. 또, 어, 두 번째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다 달려 있는데 다섯 개가 다 달릴 수가 없어요. 얘가 지가 키울 수 있는 건 두 개, 세 개, 그 다음에 떨굽니다. 예.
그 두 가지 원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꼭 그 호박 그 키우실 때 너무 욕심내서 막 어렸을 때부터 깊게 키우지 마시고 꼭 작게 작게 키우셔서 여러분들이 열매를 드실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